로또 당첨금 십이억 원. 내 인생에는 없을 줄 알았던 천운이고 행복이라 생각했지만 불행의 시작이 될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영상이 계속됩니다. 저는 올해 예순둘이 되었습니다. 평생 아파트 청소 일을 하며 하나 있는 아들을 키우느라 손에 물 마를 날이 없었습니다. 아빠 없이 자란 아들이 철들길 바랐죠. 대학 등록금, 전세보증금, 결혼자금까지 없는 살림에 저는 최선을 다해 만들어줬습니다. 그런데 그날 퇴근길 동네 편의점에서 산 로또 한 장이 내 인생을 바꿨습니다. 일 등 당첨 십이억. 주말 내내 잠을 못 잤어요. 하지만 아들한테만은 이 소식을 꼭 전하고 싶었습니다. 엄마, 그게 진짜야? 아들은 눈이 동그래졌습니다. 엄마, 이거 잘못 관리하면 세금 다 떼어요. 내가 도와줄게. 그 말을 나는 믿었죠. 저에겐 언제나 가족밖에, 아니 아들밖에 없었으니까요. 며칠 후 아들은 내 통장과 신분증을 챙겼습니다. 이거 잠깐 내 명의로 옮겨놓는 게 좋아요. 엄마는 모르면 사기당해요. 요즘 보이스피싱이다 뭐다 너무 나쁜 사람들이 많아요. 나는 서류에 사인했습니다. 그날이 내 인생의 가장 큰 실수였습니다. 며칠이 지나도 아들은 연락이 없었습니다. 전화를 해도 받지 않고 문자엔 지금 바빠요라는 답장뿐이었습니다. 불안한 마음에 아들 집을 찾아갔죠. 그때 며느리가 문을 열며 말했습니다. 어머니, 이제 이런 일은 아들에게 맡기세요. 괜히 오해 생기면 곤란해요. 그리고 문은 닫혔습니다. 다음 날 은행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고객님 명의로 된 계좌는 잔액이 없습니다. 그 말에 다리가 풀려 주저앉아 버렸습니다. 아들은 내 이름으로 된 모든 돈을 인출해 갔습니다. 다음 날 나는 아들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아들아, 그 돈은 엄마가 평생 처음 가져본 행운이야. 그걸로 너 더 잘 살라고 준 것도 아니야. 전화기 너머로 들린 말은 단 한 줄이었습니다. 엄마, 그 돈 없었으면 우리도 망했어요. 이제 그만하세요. 지금도 새벽이면 나는 청소도구를 들고 복도 불을 켭니다. 내 손엔 여전히 마른 걸레가 들려있죠. 잠시 찾아왔던 로또라는 행운은 사라졌지만 그날 깨달았어요. 돈은 복이 아니었습니다. 사람의 얼굴을 바꾸는 독이었습니다. 오늘도 그 독은 저를 외롭게 하네요.